상관없어요. 이건 소리는 안 쳐. 뭘 가다 응? 적성 경순왕릉 나갑니다. 밥집에 다 왔습니다. 홍인의 식당. 연천군 서부의 관문 장남면 홍인의 식당 밥 먹으러 왔습니다. HLN KJU, HL1KKC, GS1 GKD. 밥 먹으러 왔어요. 제육볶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주 반찬도 맛나게 생겼네. 대낮부터 술 먹으면, 이건 약이구나, 약. 이건 약이야, 약. 그러면 약을 한 잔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아, 된장 좋아요. 아주 내 스타일이야. 돼지볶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볶음. 자극적이지 않고 좋아요. 좋아. 김치. Good. 예, 홍인의 식당. 홍인의 식당 밥 먹고 나왔습니다. 콩밭. 콩밭이 아주 뭐 시골 풍경하죠. 갑시다. 아, 점심 먹고 출발. 자, 이제 지금부터 보이스 들어갑니다. 갑시다. 고랑포 역사문화공원으로 고랑포 들어갑니다. 고랑포 역사공원 역사문화 탐방 갑시다. 고랑포구 역사문화공원으로. 좋습니다. 아주. 예, 레클리스. 얘가 <clears throat> 20년을 살았네. 예, 6.25 때, 예, 포탄도 날르고, 예, 부상병도 날르고, 군마입니다, 군마. 레클리스 1948년, 1968년에 사망. 암놈. 소속 미합중국 해병대. 복무기간 1952년 10월 26일 59년까지. 이야, 대단.
예. 가봅시다. 연천 고랑포 역사공원. 커피 한 잔 먹고, 예, 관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강경포구에서 나는 새우젓이라든가 소금이라든가 또 공산품 필요한 모든 식생활 모든 거를 다 배에다 싣고 배가 딱 버티고 있으면 바람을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노름 젓는 것도 아니고.
네, 1920년대 재현을 해놨습니다.
이게 바다 생선이 여기서 다 오는 이야기예요.
처럼 하고 이렇게
아니, 전방에 밥 달라고 앉아있는 애 같아.
<laughs> 저 위에
<laughs> 각종 생선.
생선
고등어도 팔아요? 아저씨 고등어 팔아요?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증명을 해온 거거든요.
아하.
근데 이제 손주 와서 하는 이야기가 제가 이렇게 큰 벽시계를 사갔는데 또 조그만 손목시계는 더불어 달라고 떼는 거예요.
우체국, 포스트 오피스.
또 화신백화점 분점이 있는데 화신백화점 여기에서 여직원 두 사람을 구한다고 동아일보에다 냈더니 1200명이 왔다고 그래요.
약. 와우. 야, 이 탈곡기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게 뭐지? 쌀 하는 건데.
이거 이름이
뭐라 그러나?
이거 저거 곡식 터는 거야 이거.
예, 보리. 예, 보리를 갖다가 빻아서 걸러내는 기계라면서 바람을 불어서 에어로 밀면은 일로는 껍데기 날아가고 일로 보리가 나온다.
이건
한잔 하시고
우시장도 있었고요.
한 잔 먹어야 되는데.
국밥집. 완전 옛날에 툇마루 같이 제대로 딱 구현됐어. 오, 딱배기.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절구.
이거.
다녀오셨어요?
윷놀이 하는 데도 있고요.
여기가 처음이에요?
윷놀이, 투호, 저기
여기는 지금 여기가 처음이에요. 지난번에 왔다가 월요일날 와가지고 여기 못 들어.
제기차기, 제기, 오, 딱지, 딱지치기, 바둑. 오이 최전선 연천, 연천.
자신들의 그곳이 바로 고랑포 주변에 있는 보호섬입니다.
와우.
임진강의 옛 이름은 호로강에서
호루고루 호루고루 안 가도 되겠다 이거 보면. 호루고루. <laughs>
특히 성벽을 쌓을 때 현무암
호루호루 호루호루.
호루고루 나오죠. 저기 우리 갔다 왔어 여기 다 호루고루. 121 사태. 예, 침투로도 있고요.
H1 KJU. 이거 M60 맞지? M60.
60, 60, 60.
M60 기관총으로 열심히 쏘고 있습니다. 예, DS1 GKD.
쏴지는 거 아닌 것 같아.
사수폼이 요즘 요상하다. 연천 전투화 레클리스. 열중이네, 열중. 오, 잘 쏘는데. 오, 저 진치. 그렇지. 오, 훈장. 훈장. 이야, 아군 진지까지 탄약을 운반하라. 대단하십니다. 감축드립니다. 위너. 통일을 염원하는 H1 KJ 국장님의 마음을 담아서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통일을 염원하는 것 같은.
아, 예, 빠른 통일을 염원합니다.
오, 빠른 통일을 염원합니다. 아, 온다, 온다, 빨리, 빨리, 어떻게 오잖아, 앞에, 빨리.
오야!
응.
야! 뭐였어?
응, 예.
저 화면이 나와?
나, 다 보여, 다 보여.
야, 얘 하나씩 나오면 안 되지.
다 보여, 다 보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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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서너 명씩 와라. 오이야! 야! 이야! 야! 야! 아니, 안 했을 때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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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안 맞는데 얘를 잡아야겠다.
아픔을 딛고 남북을 갈라놓았던 철조망을 걷고 찬란했던 과거의 영광을 되찾아 통일 대한민국의 중심이 될 날을 기다리고 있다.
고랑포. 오, 가는데.
잘해.
치열한 전투, 강주일을 이용한 무역을 활발하였던 임진각.
오, 황조롱이 정지비행. 오, 오. 예, 지금 체험, AR 체험 마치고 나왔습니다. 어우, H1 KJ 유호.
어우,
아야, 폼 좋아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화석정으로 QSY. 연천 고랑포구 역사공원. 자, 화석정으로 갑니다. 화석정으로. 택시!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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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자, 화석정으로 고고. 자, 화석정 거의 다 왔습니다. 화석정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매미솔 좋습니다.
예, 임진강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예, 91 balun 엘리베이터 8m 50 쭉 있고요. 옆에 느티나무 큰 게 있어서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axial 케이블 RG 58 RG58 10m. Ground connection wire, connecting wire, 알루미늄 ground pack 1 2 3 3 piece. 오, 길이는 18cm, 18cm짜리입니다. 예, 18cm짜리 ground pack. 자, 운용을 한번 해봅시다. 민통선 너머로 K9 자주포, 예, 훈련하는 모양입니다. 예, 훈련 많이 해야 됩니다. 더워, 이 뜨거운 날씨에, 야, 35도 넘어가는데 훈련하느라고 장병들 힘들겠습니다. 예, 우리 자주포도 다 저녁 먹으러 집에 갔습니다. 먼지만 남았네요. 자, power on ATU 물음표 auto CQ, auto CQ ground 만져도 SW 변동 없습니다. Very good. 팬을 부착했습니다. 팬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DC DC down converter. 자, 계속 가봅시다.
맥주.
매무르. 예, 장비 철수 power off. 자, 장비 철수. Gobox vertical antenna kit. 파워 철수했습니다. 오늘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못 하겠어. 오늘 중복. 와, 습도 죽인다 이거. 땀이 삐질삐질. 엄청 더워. 파주 화석정. 예, digital museum. Information.
지금 찍을 거 없고. 내가
거기 가서 바로 있는 거를 다 주소 같이 올리면 되지. 네. 지금 또 통화할 시간이 안 돼요, 지금.
저 언제 불난 거야? 아, 임진왜란 때?
6.25 때도 막.
여기가 격전지구나.
지내고.
아, 80년간 있다가 1973년.
1973년에 개원했는데 한국 전쟁에서 소실되었다가 1966년에.
산적한 곳에서 소나무 밑입니다. 소나무 밑. 오, 맛있는 족발. 웬 오이지? 특이하네. 예, 갈릭 마늘에다가 새우젓. 한 쌈 먹어봅시다. 자, 오이지. 이 오이지 또 족발에다가 오이지 먹는 것도 처음이네. 오이지 족발 해가지고, 이야, 이거 그래서
맛이 틀려.
해가지고, 이건 오이지 족발이네. 이야, 새로운 맛이다. Good. 자, 이제 다 먹고 설거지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로 갑니다. 당동 IC 글로 출발할 겁니다.